빨리 한 번 더 타려면.
출발. 그 재밌지, 여기가. 어? 안녕하세요. 오, 씨, 뭐야, 이게. 돌탱이 끼다. 조심, 조심. 어? <laughs> 아유, 오른쪽 이쪽인가? 이쪽? 여기서? 기다릴까? 오른쪽? 오른쪽? 이쪽? 가이! 더 내려가서 오른쪽인가? 아니, 여기 맞죠?
이 길 앞에 세우는 게 낫겠는데?
응?
이제 다운이니까.
그래?
괜찮아?
근데 저, 저기 사진 찍어야 되니까. 오토바이일까, 오네. 뭐, 우리도 자전거 타면서 뭐, 일해야 말하기는 했고. 그죠? 조심! 이야, 이거 돌탱이다! 조심! 조심하세요! 오우씨. 여기 길이. 조심, 조심. 야, 어, 무시무시하네.
어우, 조심. 아유, 안녕하세요. 등산객 있어요. 조심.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나무. 나무가 있어.